우리가 의를 들어 여기에 이르렀음은 그 본의가 결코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창생을 도탄 중에서 건지고 국가를 반석의 위에 두고자 함이라. 안으로는 탐악한 관리의 머리를 베고 밖으로는 강포한 도적의 무리를 쫓아 내몰고자 함이라. 양반과 부호의 앞에서 고통을 받는 민중과 방백수령의 밑에서 굴욕을 당하는 힘없는 아전들은 우리와 같이 원한이 깊은 자이라. 조금도 주저하지 말고 이 시간으로 일어서라. 만일 기회를 잃으면 후회하여도 돌이키지 못하리라. 갑년 5월 17일 호남창의소 제9부 백산.
4대 명의 첫째, 사람을 함부로 죽이지 말고 생물 역시 함부로 잡아먹지 말라. 둘째, 충효를 다하여 세상을 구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라. 셋째, 일본 오랑캐를 몰아내고 나라의 국치를 바로잡는다. 넷째, 군사를 몰아 서울로 쳐들어가 권기를 모두 없앤다.
12개조 군율. 항복하는 자는 대접한다.